예!
예!
예! 물장구. 야! 한 번 더. 아, 오늘은 물놀이하고 놀고 있어요?
네.
장난감 소개 좀 해주세요. 어, 그건 뭐예요?
문어예요.
문어예요? 문어는 어떻게 가지고 놀아요?
이건 손을 만들고 노는 거예요.
아, 그렇군요. 옆에 있는 저건 뭐예요?
꽃게예요.
꽃게예요? 꽃게는 먹는 건가요?
네.
어떻게 먹어요?
남남남.
먹어보세요. 아유, 맛있어요? 아, 옆에 저 오리도 있네요? 오리가 누워졌네?
우리는 먹, 우리는 먹는 거 아니에요.
오리 먹는 건데?
우리는 먹, 먹는 거예요?
오리 얼마나 맛있는데, 오리가. 아빠 오리 제일 좋아해. 아이고, 그렇게 먹는구나. 됐다, 됐다, 됐다. 그만 먹어. <laughs>
많이 먹는데?
자, 예은이 춤춰보세요. 지지, 지지, 지지. 지지다.
네.
야! 야! 아! 까불 거야, 안 까불 거야?
아플 거야.
까불 거야? 야! 까불 거야, 안 까불 거야?
아플 거야.
까불 거야? 아! 까불 거야, 안 까불 거야?
아플 거야.
그래도 까불 거야? 야! 자, 이제 안 까불 거지?
아플 거예요.
까불 거예요? 더 맞아라! 어, 뭐야? 너도 물총 쏠 거야? 한판 해보겠다 이거구만. 어? 까불 거야, 안 까불 거야? 어, 물총 고장났나 보다! <laughs>
난 낭비될 거야.
까불 거야? 야! 어, 쏘지 마. 아빠한테 쏘지 마. 야!
이거
어이구, 빠져버렸네. <laughs>
나 착해 무
시작. 수영해보세요. 아이고, 수영 잘하네. 아이고. 어찌 그래 수영을 잘하지?
화영
아, 짠.
짠
개구리처럼 수영해봐. 개구리처럼 시작.
싫어.
개구리처럼 팔짝팔짝. 개구리. 개구리가 되었어요. <laughs> 뭐하고 있어?